아니, 이 바보들아, 그냥 북한이 핵을 쏘면 된다고. 언제까지 답답하고 위험하게 살 거냐고. 그냥 북한이 땅속에 핵을 쏴주면 되잖아. 그러면 한국은 엄청난 기술력으로 땅속에 엄청 큰 지하도로를 만들면 된다고. 제발 이 바보들아, 너네도 나처럼 제발 생각 좀 하면서 살라고. 언제까지 바보들처럼 빙빙 돌아서 다닐 거냐고. 나의 엄청난 아이디어 덕분에 지하도로가 완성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십삼 분 만에 갈 수 있어. 그런데 항상 바보 같은 뉴스들이 내 아이디어를 소문을 내가지고 내 아이디어는 또 어쩔 수 없이 소문이 날 거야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알게 되고 내 아이디어를 십삼억 원에 팔라고 할 거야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하세계는 전 세계 모두 합치게 될 거야. 뭐 그렇게 된다면 전 세계 어디든 십삼 분 만에 도착할 수 있어. 어때 내 아이디어? 이렇게 내 아이디어 덕분에 북한은 진짜 놀라서 감동받을 거야. 그렇게 한국과 북한의 지하세계도 연결되고 우린 더 엄청난 성장을 할 거야. 가보는 거야. 하지만 역시 나를 도와줄 사람이 부족해. 그런데 학교에서 맨날 쓸데없는